나는 스킨케어 뭐 쓰냐면요, 딴 거 안 쓰고 얼굴에는 하나만 딱 써요. 크림 하나만 써. 크림. 오늘 또 3개 주문했는데 비싼 거 아니고 이게 잘 안 보이지? 이거 하나만 딱 쓰는데. 저 하루에 몇 개 먹냐고요? 5개에서 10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먹는 거는 계속 먹죠. 먹는데 한 번에 많이 못 먹고, 많이 먹을 때는 한 10개 정도 먹겠는데 보자. 오늘은 그나마 작게 먹었네. 왜냐면 자고 일어나서 바로 소고기 먹었지. 지금 짜장면 먹었지 3번. 그 다음에 오늘은 한 6, 7끼 정도 먹을 것 같네요. 크림 이름요? 내가 이거를 뭐라 했지? 에스투라, 에스투라, AESTURA 크림. 이거 하나 딱 바르는데 금액도 싸고.
뭐 바르는데 뭐.
에스트라.
아,
근데 괜찮지. 근데 우리가 요새 또 내가 준비하는 게 많잖아. 말해도 되나? 제품을 내가 <clears throat> 만들려고 장추자 브랜드로 해서 만드는데,
그냥 한참 얘기, 한참, 한참 후 얘기.
한참 후에 이제 화장품까지는 못 만들 것 같고,
예, 내가 하나만 얘기해 줄게. 여기 시청자들을 만만하게 보면 안 돼. 왜냐하면 나보다 더 많이 알고 그래. 그래서 니 진짜 웬만한 거 있잖아. 이런 걸 하나 예를 들면 만든다. 근데 여기에 원가 절감할기라고 좀 아껴서 넣고 이러면은 바르는 촉감이라든지 이런 기능성에 이런 거 있잖아. 떨어지는 순간 있잖아. 망하는 거야. 그 브랜드는.
야, 근데 이번에 내가 지금 제일 이제 집중해서 하는 게 수건인데, 수건을 받아보고 깜짝 놀랐어.
그러잖아요. 보통 이런 이제 인플루언서들이 자기 브랜드를 내면 <laughs> 제일 먼저 화장품 같은 거 하잖아. 우리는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그런 거 안 하고 수건.
화장품은 안 돼. 욕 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수건, 수건.
<laughs>
<laughs> 뭐 거창하게 그런 게 수건, 수건.
표 안 나는 거. <laughs> 그래갖고 이게 뭐냐면 수건은 먹는 거 하잖아.
<laughs>
맛이 없을 수도 있고, 화장품 하면은 이씨 얼굴 트러블이라 뭐
야,
좋대는 거야. 욕 먹고. 그러니까 <laughs>
니 그거 알지? 화장품 만드는 순간 뭐 하나 발라갖고 요만한 거 나잖아.
야,
요 왔어.
그럼 나 <laughs>
야, 네가 그래도 방송 짬밥이 있다, 이가. 내가 옆에서 보는 방송 짬밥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그 공부하는 사람들, 인플루언서들보다 내가 이제 그런 쪽으로 빠싸가지. 뭘 만들어야지 최소한의 욕은 안 먹는다는 거. 그리고 화장품 유통기한이 있어서 안 돼. 다 나도.
만들어서 욕먹을 거는 난 아예 하지도 않았겠지만 화장품 먹는 거 절대 안 된다. 알겠나? 할 생각도 하지 마라. 포장은 어떻게 하고 배송은 어떻게 그래? 그럼 니랑 나랑 집에서 그 수건 싸야 되나?
아니지, 그렇게 하면 못 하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네가 인건비가 들잖아.
어.
근데 이제 네가 고급 인력이잖아, 사실.
어. <laughs> 어.
<laughs> 네가 고급 인력이잖아.
<laughs> 어.
나는 뭐라 하는 거 알아?
뭐라는데?
요번에 네 환급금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세무서에서 환급금을 줘야 되는데 이제 세무서에서 나한테 전화가 왔어.
어. 응. 음.
근데 네 이름으로 입금이 안 된대. 그래서 이번에 개명을 하고 그 호적정정이 됐다.
어.
대신에 이제 계좌번호는 똑같다.
어.
그래서 그 세무서에 또 네가 이제 이름 개명한 걸 다 여놨잖아.
응.
근데 뭐 전산오류가 나가지고 계속 입금이 안 된대.
응. 응.
장추자 이름으로. 그럼 어떻게 해요? 받으러 오래.
어머.
그래 환급금이 얼만데요? 하니까는 한 20만 원대.
어.
그러면 네 은행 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드노?
한 시간.
한 30분에서 1시간 들잖아.
어. 어.
그래서 내가 뭐랬는 줄 아나? 이 사람은 100만 원 준대도 은행 안 가요. 왜? <laughs> 근데 20만 원 받으러 그 <laughs> 은행 어떻게 가요? 이랬다. 이 고급 인력이에요. 딱히 돈에 연연하지 않는다.
얘는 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안다. 그죠, 여러분? 대박이다, 너.
맞지. 고급 인력. 그냥 고급 인력이 아니고 최고급. <laughs> 최고급. 아니, 근데 내가 이거는 같이 살지만 이제 그거지. 자랑처럼 이제 할 수 있는 말이지.
음.
유일하게 정확하게 이제 누구도 이 부정할 수 없는 팩트인 거지. 팩트.
음. 이 친구랑 나랑 살면서 확실히 우리는 각자 맡은 바 역할이 있어. 뭐 말일날 계산 뭐 이런 거, 내 세금 내는 거, 우리 회계사랑 통화해 주는 거, 이거 내가 다 해주고. 근데 이제 하나 불편한 게 생겼어. 내가 호적을 바꾸면서 얘가 목소리 여보세요 이런 걸 이제 못하니까.
야, 열받아 죽겠다. 아니, 내가 있는 그대로 얘기해줄게. 여기서도 얘기해보자.
어.
우리가 뭐 KT, 예를 들면 뭐 네 은행 문제라든지 보험 문제라든지 전부 다 내가 관리를 다 해요.
음, 음,
내가 관리를 하는데 내가 전화하면은 다 통과가 됐어. 근데 언젠가 2달 전인가 호적을 변경을 했잖아요. 호적 변경하고 나서 얘기를 하면은 본인이세요? 네, 본인인데요? 내가 그래요. 본인인데요?
본인 바꿔주세요. 본인 맞아요. 대화가 안 되는 거야, 그때부터. <laughs> 그래서 내가 그걸 한이한테 물어봤다. 한이가 그렇게 하면 한이는 그렇게 얘기한다. 호적정정했다고 하면 된대.
어,
그게 이제 호적정정했어요. 근데 그 말도 못 알아듣는 상담원들이 있단 말이야.
어,
그게 얼마 전에 신분증이 1에서 2에서 바뀌었어요.
어,
호적정정해서. 그러면 이제 통과가 되는데 그것마저도 통과가 안 되는 데가 있어.
어.
그거 통과 안 되면 뭐든 증명을 해야 돼. 신분증 사진 보내고 뭐도 보내. 근데 그전에는 그냥 다 통과했어. 본인 맞다니까요 하면은 잠깐 정적이 흘러. 자기도 뭐라 얘기할 분명히 아닌데 남자 목소리인데 이게 본인이 맞다고 하니까 자꾸 자기도 어떻게 할 바를 모르는 거야.
근데 나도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그러고 전화 오는 거는 분명히
나도 본인 맞냐고 계속 나한테 물어봐.
<laughs> 쟤한테도
<laughs> 나 다시 남자로 바꿔야 돼.
명의가 이제 장추자로 다 바뀌니까
나 다시 남자로 가야 되겠어요, 여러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여름에, 진짜.
산업안전보건법에 걸린단다. 야, 이씨 언제 내가 50분에 퇴근하면 되나?
11시 퇴근하면.
아, 맞나. 그래, 니는 방송 계속 하나?
우리 11시까지 오늘 2시간.
아, 오늘 월요일 방송하는 날이가.
안 하는데 오늘 월요일날 편성이 지금 앞으로 2주 더 남았는데 다음 주는 공주 오케이.
어,
그 다음 주는 랑이랑 누구 서빈인가?
어, 어,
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오늘 또 이렇게 친해지길 바래 이렇게 진행했는데 그래도 이 시간에 <laughs> 이 시간에 또 위에서 진짜 낮에부터 돌아다녔거든요, 같이.
아, 친해졌다, 그래도. 아, 아, 아,
그러면서 오늘 방송 시간을 철저하게 지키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노력을 했어요, 우리가.
음,
그죠? 그래서 좀 친해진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그래, 친해졌다.
그래, 그래.
우리가 친해진 게 있나, 뭐.
그래요.
18년을 살았는데, 무슨, 이게 친해지고 말고가 있노.
맞아, 맞아. 자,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쉬다가 저는 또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
계세요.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